먼저 타점이라는 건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수익 가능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, 다시 말해 매매를 해도 되는 논리적인 근거와 명확한 자리를 뜻합니다. 실전에서 진입 타점을 잡을 때 보통 세 가지 기준은 꼭 체크하려고 합니다. 그 첫 번째는 지지와 저항이에요. 지금 가격이 과거에도 여러 번 반등하거나 눌렸던 자리인지, 혹은 중요한 이평선이나 피보나치 레벨 근처인지 확인합니다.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심리적으로 의식하는 자리이기 때문이죠. 두 번째는 거래량의 변화예요. 만약 이전에 무너졌던 구간을 다시 돌파했는데 거래량까지 터진다면 이건 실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. 반대로 거래량 없이 조용히 넘는다면 페이크 돌파일 가능성도 열어둬야겠죠. 세 번째는 캔들의 흐름입니다. 강한 장대 양봉이 나오거나 하락 이후 긴 하락꼬리를 달며 지지를 보여주는 양봉 캔들이 등장했다면 이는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. 이런 시그널은 단순한 캔들 하나가 아니라 심리 변화의 단서로 볼 수 있어요. 이 모든 건 결국 더 탄탄한 매매 기준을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잘 맞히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을 기준을 갖는 겁니다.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그 기준에 한 조각 더해졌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